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할 거냐면 마리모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리모를 키우려면 먼저 당연히 뜯어야겠죠? 뜯을게요. 그 다음에 안을 봉투를 열어봅시다. 하나, 둘, 셋. 됐다. 자, 봉투를 열었고요. 안에는 이렇게 여기 안에 이 병, 조그만 병 안에 든 게 마리모고 나머지는 자갈이랑 꾸미는 재료거든요. 자, 먼저 우선 우리의 친구 마리모를 먼저 꺼내볼게요. 나온다. 마리모. 마리모가 흔한남매랑 많은 채널에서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식물이죠. 애완식물이에요. 자, 요게 바로 마리모입니다. 초록색 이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마리모랑 자갈 그 밑 꾸미는 재료들이 들어있으니 이제 바로 꾸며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갈을 뺀 나머지 조개 껍데기나 이런 꾸미는 재료 있잖아요. 이런 건 다 빼줄게요. 불가사리. 네, 이건 뭐지? 그 다음에 자갈을 요 통에다가 붓겠습니다. 참고로 이 통은 마리모를 키울 거예요. 이 통에다 말이죠. 조심조심 붓겠습니다. 다 부으면 되겠죠? 오케이. 한 개까지 다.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자갈을 설치해 놨고요. 그 다음에는 당연히 꾸미는 재료를 넣어야겠죠? 복 투하할게요. 잠깐만. 뒤집어졌는데. 하나, 둘, 셋. 아, 또 뒤집어. 잠깐만요. 오케이, 됐다. 이것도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제가 물을 준비했거든요. 물을 넣어볼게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물을 흘릴 것 같아서 직접은 잘 못 보여드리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주인공 마리모 이를 투하하겠습니다.
오, 마리모. 하나, 둘, 셋. 톡. 이제 마리모한테 집이 생겼거든요. 뚜껑을 닫아드리고 최대한 보여주실 수 있는 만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아이고, 지금 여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마리모가 있거든요. 마리모가 여기 있어요. 요 마리모를 이렇게 해서 집을 만들어 봤거든요. 지금 위에서 찍은 거라서 자세한 옆모습은 잘 못 보여드리겠어요. 죄송하지만. 자, 그래서 집을 만들었거든요. 마리모가 햇볕에다가 잘 두는 곳에 두면 기분이 좋으면 마리모가 둥둥 물에 뜬다고 하네요. 자, <laughs> 뚜껑만 보여가지고 좀 그렇네요. 근데 이게 움직이면 자갈이 움직여가지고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을 만큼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애완식물을 샀는데요. 이름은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